지금 이거 다 실리콘을 아예 뜯으시는 거예요?
네, 여기 지금 요거는 제가 파가지고 곰팡이가 안 보이긴 하는데 위쪽에 곰팡이가 좀 심해서 지금 다 뜯고 있습니다. 다 뜯고 새로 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
대표님, 아까 이렇게 칼로 여기 실리콘을 다 제거를 해주셨잖아요.
네.
다시 쏴주시는 건가요?
네, 저희가 이쁘게 잘 싸드리고 있습니다. 근데 일단은 고객님한테 동의를 구해야 되니까 저희가 맘대로 실리콘을 쏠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곰팡이가 실리콘의 문신처럼 박혀서 요거는 저희가 청소의 범위가 아니고 시공의 범위다. 근데 저희가 실리콘을 시-, 어, 쏠 경우에는 다른 데는 이제 누런데 좀 이제 오래됐으니까 변색이 됐는데 저희가 새로, 어, 시공을 하는 데는 좀 색깔이 다를 수 있다. 여기만 좀 하얄 수 있다.
새 거니까.
네, 새 거니까 어떻게 좀 괜찮으시냐 먼저 의견을 여쭤보시고 괜찮다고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제거를 하고 새롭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.